자, 가정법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가정법 대단히 중요합니다. 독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별표 4개쯤 해놓고 보도록 합시다. 자, 뭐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If절의 대용어구입니다. 우리 가정법의 기본적인 문형 형태가 뭐예요? If 주어 동사 그리고 주절 주어 동사 그런 형태였잖아요. 그런데 if절이 없어요. 근데 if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if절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냐면 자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입니다. 보시면 주절 속에 조동사 would, should, could, might 원형이 있어. 근데 의미가 과거가 아니고 현재형이에요. 그럼 가정법 과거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가 있어. 근데 if절이 없어요. 그러면 그 절 안에 어떤 어구가 if절의 의미를 함축하여 대신하는 가정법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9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법이 그 문장 안에 if절이 대용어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요걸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가정법 과거의 주절의 형태가 뭐였어요? Would, should, could, might 원형이었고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였어요. 이해 가시지요? 자, 그러면 예문을 보시면서 공부를 해두면 이해가 이제 빨라질 것입니다. 우선 전치사에 대해서 전치사 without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거지요? 뭐뭇이 없다면, 뭐뭇이 없다면이라고 번역하는 경우에는 가정법 과거하고 결합을 하는 것이고, 뭐뭇이 없었다면이라고 번역하는 경우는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인 것입니다. 보시면 without water, nothing could live. Could에서 단서를 찾아야 된다. 그 말이죠. 물이 없다면 아무것도 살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without 대신에 but for, if it not for, were it not for가 올 수도 있다. 그런데 자, without과 but for는 전치사거든요. 그러니까 주절의 시제와 관계없이 주절의 가정법 과거이든 과거 완료든 이 두 가지는 언제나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절이 could이니까 if it were not for, if가 생략되면 도치되잖아요. 그래서 were it not for 이렇게 네 가지가 가능하다. 다음, 자, without the sun, all animals would have disappeared. 자, 단서를 어디서 찾아요? We would have disappeared에서 찾는다. Would have pp에서. 그러면 without은 but for와 같이 뭐예요? 뭐뭇이 없었다면이 된다. 태양이 없었다면 모든 동물들이 사라졌을 겁니다. 그런데 would have pp하고 어울리는 가정법 뭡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if it had not been for 그 다음에 If를 생략하니까 had it not been for 요 네 가지가 중요한 것이고 without, but for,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그 다음에 요거는 자주 쓰는 표현은 아닌데 if there had been no, if there had not been 이런 표현도 있다. 되시겠습니까? 자, 전치사 without과 but for는 가정법 과거에도 쓰고 과거 완료도 쓴다. 그런데 가정법 과거 완료 쓸 때는 without과 but for는 if it were not for 또는 were it not for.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와 같이 쓸 수 있다. 다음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 with입니다. 아까 전치사 without은 뭐뭇이 없다면이었죠. 이번은 있다면, 있었다면입니다. 이건 자주 쓰는 표현은 아닌데 보시면 with two more levers we could remove the rock. 자, 두 개 이상의 지렛대만 있다면 우리는 그 바위를 옮길 수가 있는데 단서가 could remove에서 찾을 수 있다. 그래서 다음처럼 문장 전환이 된다는 거지요. If절로 바꾸면 if we had two more levers, we could remove the rock. 되시겠습니까? 다음 이제 부사구가 if절이 대용어구로 쓰여집니다. In your place, I would not do so. 그 단초는 여기서 찾는다는 거죠. Would not do에서. 그리하여 내가 당신 입장이라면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If절로 환문하면 If I were in your place, I would not do so가 되는 것입니다. 비교적 쉽지요? 다음 주어나 목적어가 명사인 경우, 주어나 목적어가 명사인 경우, 이건 뭐 주어나 목적어는 대부분 명사였잖아요. 그런데 이런 예문을 보시면 A true friend would not say such a thing. 가정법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은 would not 때문이라는 거죠. Would not. 그래서 진정한 친구라면 그러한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If절로 바꾸면 if he were a true friend, he would not say such a thing 이 되는데 주어가 꼭 100% he일 필요는 없는 거지요. 주어가 he일 수도 있고 그녀 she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닌 일 수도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주어는 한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다음. 그 다음에 명사 상당어구 단어구 플러스 and. 자, 보시면 a step farther and he might have fallen over the cliff. 자, might have pp에서 단서를 찾아야겠다. 그래서 한 발자국만 더 뛰었다면 그는 낭떠러지로 떨어졌을 겁니다. If절로 환문하면 이렇게 된 거죠. If he had taken a step farther, he might have fallen over the cliff.
다음 이제 otherwise입니다. 이것은 otherwise 부사로서 위치에 관계없고 앞문장 전체를 부정합니다. 그런데 이 문형은 형태가 딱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직설법 현재형 카마 otherwise 가정법 과거형, 직설법 과거형 카마 otherwise 가정법 과거 완료형, 이렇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otherwise는 앞문장의 직설법 형태를 뒷문장의 가정법 형태의 시제에 적절하게 맞춘 다음에 그걸 부정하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지요? 그래서 I'm engaged now, otherwise I would accept your invitation. 되시겠어요? 직설법 현재, otherwise 가정법 과거지요? 그래서 나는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너희 초대를 받아들일 수 있을 텐데. 자, 환문하면 I'm engaged now 같고 otherwise가 이렇게 변하는 거죠. If I were not engaged now. 주절은 같습니다. 다음. He studied hard, otherwise he would have failed in the examination. 직설법 과거, otherwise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는 그 시험에 실패했었을 것입니다. if절로 환문하면 다 같고 otherwise 부분이 이렇게 된 거죠. If he had not studied hard가 될 것입니다. 다음, to부정사가 if절을 대용합니다. To attempt a thing like that would be quite crazy. 자, would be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와 같은 일을 시도한다면 아주 미친 일이 될 것입니다. if절로 환문하면 If you attempt a thing like that, you would be quite crazy. 만일 당신이 그와 같은 일을 시도한다면 당신은 미치게 될 것입니다. 됐지요? 다음, I should be happy to accompany you. 부정사가 should 때문입니다. 조건을 대신하는 거지요. if절. 그래서 너를 동반하면 나는 행복할 텐데. if절로 환문하면 I should be happy if I could accompany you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자, 부사, 분사, 분사 구문입니다. 자, the same thing happening in wartime would amount to disaster. 자, would amount 때문이죠. 그러니까 요것이 if절을 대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일이 만일 전쟁 중에 일어난다라고 하면 재난에 이를 것입니다. if절을 환문하면 the same thing if it should happen in wartime would amount to disaster 되겠죠. 요것이 happening in wartime이 if it should happen in wartime이 된다. 다음, 관계대명사절입니다. 관계대명사절이 그 if절을 대용할 수 있다. A man who had common sense would not say such a thing. Would not say가 그 단초를 제공합니다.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러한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if절 환문하면 If a man had common sense, he would not say such a thing이 됩니다. 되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실력을 바탕으로 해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ough his accomplishments this year overshadow anything Vogelsong has done before in baseball, they would not have been, would not be possible without the toils of an odyssey that has included stops in 10 minor league cities, plus San Francisco, Pittsburgh, Japan, and Venezuela. 아, 저 문장이 기네요. 잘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양보의 부사절이에요. 되겠어요? 그리고는 주절을 봤더니 이 without이 있어요. 이게 without은 뭐뭇이 없다면 뭐뭇이 없었다면입니다. 그런데 문장 전체 흐르고 있는 시제가 현재 완료잖아요. 그렇죠? Has done, has included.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 되겠습니다. Would not have been 되겠어요? 자, 그런데 독해를 위해서 구문을 좀 분석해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n odyssey를 수식합니다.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올해 그의 업적은 보겔송이 야구에서 이전에 했던 그 모든 것을 덮어버림에도 불구하고, 오케이, 문장이 어렵습니다. 아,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그 다음 피츠버그, 일본, 그리고 베네수엘라를 더하여, 그죠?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10개의 마이너리그가 행해지는 도시에 머물렀어. 다시 말하면 거기서 마이너리그에서도 했어. 아, 메이저리그 선수인가 봐요. 그죠? 이제 강등돼가지고 메이저리그 가서 메이저리그에서 운동하다가 마이너리그로 내려갔다 그 말이겠어요. 거기서 머물면서 야구를 했던 그러한 오디세이, 어떤 파란만장한 고생입니다. 파란만장한 고생이 없었다면 그것들은 가능하지가 않았었을 것입니다. 다음.
Despite resurgent nativism, any proposal to sharply curtail legal immigration would meet massive resistance from both liberals and conservatives. 요거는 참 애매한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볼까요? 양보를 나타낸 부사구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이렇게 긴데, 자, to부정사 이하는 proposal 수식하는 형용사적 부정사고, 이 any proposal이라고 하는 명사가 if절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would have met 가정법 과거 완료일까요? 가정법 과거일까요? 요것만 이 문장만 보면 두 개가 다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다섯 개의 밑줄 친 문법 중에 하나를 발췌한 거거든요. 이 앞에를 보면 시종일관 시제가 현재로 돼 있어요. 직설법 현재로. 그러니까 가정법이면 과거겠지요. 그래서 would meet가 정답인 것입니다. 자, 번역을 해봅시다. Resurgent, 다시 제기된다 그 말이야. 다시 제기되는 원주민 보호 정책에도 불구하고 되겠습니까? 예, 합리적인 이주를 급격하게 줄이는 어떤 제한도 자유주의자들, 보수주의자들 둘 다로부터 대규모의 저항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Were it not for the special defenses they have against their enemies, many animals could not survive, cannot survive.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조건절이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Were it not for가 있어요. 조건절 내부에. 그러니까 100% 너무 쉽지요? Cannot survive지요. 아, 정답이 잘못됐네. Could not survive가 되게 되겠네. 그지요? 가정법 과거니까 could not survive가 맞습니다. Could not survive가 되겠어요? Could not survive. 그 다음에 독해를 위해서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선행사가 defenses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다시 얘기합니다. 미안합니다. Could not survive입니다. 그래서 번역을 해보면 많은 동물들은 그들의 적에 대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방어 기제가 없다면 많은 동물들은 could not survive, 살아남을 수 없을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수고했습니다.